어느 집에 뜰의 울타리가 많이 낡았습니다. 그래서 울타리가 거의 무너지기 직전까지 가서 그 집에서는 뜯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울타리는 아주 쉽게 그렇게 해체할 수, 해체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날 오후에 빠른 속도로 제거를 했습니다. 몇 주가 지나고 나서 그 집 남편이 마당에서 이제 갈퀴질을 하고 있는데 개를 산책시키던 어느 부인이 멈춰서서 "아, 울타리가 없으니까 뜰이 훨씬 보기 좋네요. 게다가 저는 울타리가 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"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물론 그 여자는 공동체를 좋아하고 또 사람들 사이에 담이 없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죠. 아, 울타리를 세우려는 몇 가지 타당한 이유가 있겠지만 이웃으로부터 자신들을 반드시 격리시키려는 것은 아니라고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공동체로서의 느낌을 갖고 싶어하는 그 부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. 또 교회에도 공동체 그룹이 있잖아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함께 모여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여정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 간에 좋은 관계를 쌓아가고 있는 거죠. 초대교회는 성전에서 매일 함께들 모였습니다. 그때 기독교인들은 함께 친교하고 또 기도도 같이 하고 같은 목적과 한 마음을 품게 됐습니다. 그들에게는 힘들 때 일으켜서 세워줄 동지들이 필요했고 또 있었다는 겁니다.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대단히 중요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한 가지 방법이 바로 이런 관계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을 서로 손에 묶는 것이 참 복된 일입니다. 가족 같은 마음으로 교제하는 것은 마치 하늘에서 우리가 영원히 교제할 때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. 서로 세워주고 붙잡아 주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의 교제가 꼭 필요합니다. 아멘.